네, 드디어 내일 낭만의 케이비오가 개막을 합니다. 사실 중간에 더블유비씨가 있어서 뭐 그렇게 길게 느껴지진 않았는데 역시 어메이징 조크보 허구연 총재 이후로 하주석 음주, 더블유비씨 참사, 서준원 미성년자 약취, 그다음에 장바지 <laughs> 에프에이 뒷돈, 그리고 또 오늘 뜬 수도권 선수의 도박 의혹까지. 칠 번은 뭐야 이거? 그렇다고 선수만 개판이냐? 케이비오도 오늘 배임 혐의로 또 압수수색을 당하고 있고, 사실 저는 그렇게 야구선수에게 높은 수준의 도덕성을 요구를 하진 않습니다. 기본적으로 야구선수는 야구만 잘하면 된다. 다만 일반인이 갖추어야 할 정도의 기본적인 소양은 뭐 공무원이나 뭐 선출직이 아니잖아요. 그래서 이런 뭐 어떤 논란, 의혹 이런 거에 대해서 좀 피로감을 많이 느끼는 편인데, 야, 그래도 이 미성년자랑 이 뒷돈 에프에이는 좀 아니지 않은가. 솔직히 뭐 도박 좀 할 수도 있죠. 예? 또 저희가 이, 저, 이 분야 전문 아니겠습니까? 이제 너희도 카지노 맛 좀 봐라. 허구연 총재가 취임 이후로 참 불쌍한데, 그래서 여튼 오늘은 오랜만에 삼성 이야기 이천이십삼 시즌 프리뷰를 간단하게, 어, 삼성이 팔 연승을 내달리면서 최종 이 위로 시범 경기를 마감을 했고, 승수로는 최다승인 십 승. 근데 뭐 일본 팀과의 연습 경기, 또 국내 팀과의 그야말로 복날 개 맞듯이 맞던 모습과는 완전히 달라진 모습이었는데, 크게 세 가지. 첫 번째는 뭐라고 말을 해야 할지, 사실 저도 수많은 영상에서 이분 <laughs> 욕을 하면서 저도 사실 할 말은 없는데 이제는 안 돌아오셨으면 좋겠어요. 물론 그 고소를 당하신 분들이 전혀 잘한 건 없지만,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 프로야구 선수가 팬들을 상대로 고소를 했다는 게 참, 앞으로 이 선수는 저도 언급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규 이성규 선수가 시범 경기에서 홈런을 다섯 개 몰아치면서 드디어 터졌다. 물론 그 전에 김현준의 손바닥이 먼저 터졌지만 어, 어쩔 수 없어요. 이제 센터 자리에 더 이상 어, 선택지가 없기 때문에. 성규가 만약에 안 터졌다면 그 선수를 또 봐야 했겠죠. 방금 언급은 하기로 했는데. <laughs> 그래서 사실 이성규 선수에게 바라는 것은 뭐 에버러지 뭐 이런 건 아니죠. 출루 이런 거 아닙니다. 최소 열 개에서 많으면 스무 개까지의 어떤 장타 열 개를 쳤던 시즌도 있기 때문에 어떤 삼성의 에런 저지가 되어달라. 여분 음... 두 번째는 허리라인. 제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강한 팀은 허리가 강하다.
편차가 너무 커. 그러니까 허리가 없습니다. 허리가 있어야 한 시즌을 빡세게 달려보고 하다가 안 되면 다음 시즌을 바라볼 수 있는 좀 전력의 계획이 서는데, 허리 라인, 그러니까 이십 대 후반에서 한 삼십 대 초반까지, 구십 년생부터 구십사 년생까지 이 야수들 보면 처참합니다.
김상수, 김동엽, 이성규, 강한울, 구자욱, 김호재, 김성표, 김민수.
다 어디 갔냐고 진짜.
그에 반해 이 팀 전력은 최고참 그리고 신인급에 매우 편중이 되어 있다. 그 중에서 이성규, 강한울, 구자욱이 드디어 하드캐리를 해주고 있다. 거기에 상수형의 유산 김태연 선수까지. 특히 구자욱이 드디어 타격 폼을 바꿨다. 제가 그 일전에 만든 구자욱, 구자욱 선수의 영상이 있는데, 제가 이 영상을 만들면서 구자욱 선수의 대구고 시절, 십오 신인왕 시즌, 그리고 이십일 골든글러브 시즌까지 거의 모든 하이라이트, 거의 모든 수훈 경기, 인터뷰 다 찾아봤어요. 어느 선수보다 가장 공을 많이 들인 영상이었기 때문에 제가 잘 압니다. 이 선수의 장점은 그 정말 괴랄한 타격. 전 이렇게 말을 하고 싶어요. 말도 안 되는 컨택. 어떠한 상황에서도 배트에 공을 맞출 수 있는 능력. 근데 거기에 이 매우 우수한 피지컬에서 나오는 이 의외의 장타력까지. 그래서 저는 이 선수는 레그 킥을 해도 된다. 컨택이 되기 때문에 좀 더 힘을 실을 필요가 있는데 이십일 시즌부터 그 레그 킥을 버렸다가 골든글러브를 타고 단년 계약을 하자마자 이십이 시즌 말아먹고 다시 레그킥으로 돌아왔습니다. 제가 직접 가서 봤거든요. 근데 그 전보다 이 보폭은 좀 많이 줄었어요. 좀 더 서 있는 상태에서 스트라이드를 나가는데 좀 이정후 선수한테 영향을 받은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좋은 방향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자욱이 형, 제발 그 타격폼 바꾼 거 좋은데 제발 이것 좀 하지 마세요. 이거 좀 하지 마, 제발. 어? 공 보는 척 하면서 이거 자꾸 아, 이거, 이거 좀 하지 마세요, 제발. 형님이랑 저랑 앞으로 싫든 좋든 사 년을 더 같이 봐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그거 보고 있으면 어, 내가 민망해 진짜. 그거 보고 있는 투수, 관중, 포수, 심판 보는 나까지 진짜 고개를 못 들 것 같아요. 제발 부탁해. 형 원래 안 그랬잖아요. 형은 배트이 나갔을 때 가장 가치가 큰 선수십니다. 제발. 이십, 이십 칠 수 있는 타자가 왜 자꾸 눈깔로 야구를 하려고 하세요? 삼보 야구를 하려고. 그 뭔가 타격폼이나 그런 자꾸 그 눈깔 야구를 하려고 하는 게 글쎄 후안 소토의 영향을 받은 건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버리는 공이 몇 개예요. 형은, 형님은 후안 소토가 아닙니다. 배트으로 야구를 해야 되는 분입니다. 제발 부탁합니다. 강한울 선수 제가 작년에 극찬을 했죠. 영상까지 또 따로 만들어서 올렸었는데 뭔가 좀 이제 좀 딱 깨달은 것 같아요. 그 전까지 치는 거 보면 이제 아물타 칠 때 보면은 확실히 다르다. 이제는 뭔가 배팅에 확신이 있다. 확신이 있는 배팅을 하고 있다라고 느껴집니다. 그래서 이번 시즌 뭐 이 루, 삼 루 내야를 좀 두루두루 어, 볼 것 같고, 마지막으로 역시 삼성은 불펜이 안 된다. 이십일 시즌, 이십이 시즌도 가만히 보면은 늘 타격은 상위권 혹은 최소 중간 이상은 해줬다. 늘 발목을 잡은 건 투수, 특히 불펜. 이십일 시즌은 그걸 선발 야구로 어떻게든 버텼지만 이십이 시즌은 그것마저 무너지면서 팀의 순위가 와르르. 그래서 두고두고 최충연의 부진이 너무 아쉽다. 결과론이긴 하지만 왜 굳이 얘를 선발 수업을 시키다가 애를 조져놨는지. 뭐 좌승현, 이재익, 홍정우, 문용익 이런 선수님들 정말로 죄송한 말씀입니다만 다른 팀 가서 일 군 경기 과연 등판할 수 있을까? 이런 생각마저 듭니다. 줄, 줄기차게 삼성의 유일한 장점인 이 삼 포수 체제로 어떻게든 일 군 포, 일 군 불펜 사오려고 난리브루스를 쳤지만 결국에는 안 됐고, 근데 김재성 옆구리가 나가면서 또 인생사 새옹지마 전화위복이 되어버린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이런 부분을 좀 염두에 두시고 이번 시즌 개막전 한번 지켜보시면은 아마 더 재밌지 않을까. 아, 그리고 제가 이제 사회인 야구를 아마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저도 실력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 뭐 좋은 결과 있으면 알려드리도록 하고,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고 마치겠습니다. 제발 김지찬 스타팅 쓰지 마세요.